안녕하세요. 한가롬입니다. 녹은 방초의 푸르름이 깃든 풍경으로 마음이 달떠올라 어디론가 달리고 싶어지는 시즌의 적기를 맞았습니다. 이맘때의 라이딩은 목적지에 닿기 위함보다도 그 자체의 즐거움이 더욱 커지는 시기가 아닐까 싶어요. 바이크를 타고 달리는 기쁨을 만끽하고자 산과 강의 풍경을 고루 담고 있는 가평과 춘천 일대로 향해봅니다. 예년에 비해 대기질이 좋은 올해는 어디를 보아도 색채가 선명해요. 특히나 화창함을 더한 오늘의 풍경은 빛이 가득 고여 반질에 윤이 납니다. 피로감이 들지 않을 만큼 가볍게 달릴 생각으로 평소보다 늦되게 출발했지만 그러기엔 날이 매우 좋아요. 대강 어디쯤 달려야겠다고 뭉뚱그려 짠 코스를 따르기보다는 상황에 맞게 다닐 곳을 찾아봐도 좋을 것 같아요. 잠시 경로를 수정하기 위해 휴게소에서 멈춰가기로 합니다. 진입하는 곳은 벚꽃길 휴게소입니다. 휴게소 초입에 있는 거대한 볼링핀과 다소 작은 관람차가 제게는 생소하게 느껴졌어요. 이색적인 포토존이라는 생각 외에는 크게 인상적이진 않았지만 사방엔 벚나무로 꽃이 필 무렵에는 매우 아름다운 장면이 연출된다고 합니다. 괜히 벚꽃길 휴게소라는 이름을 내걸진 않았을 것 같아서 지도에 봄의 명소로 저장해둡니다. 휴식을 취하고 경로를 확인한 후에 다시 길을 나섭니다. 처음 접하는 길은 아니지만 과거에 이곳을 달렸던 그 어느 때보다도 라이딩이 더없이 즐거워요. 쉴 틈 없이 뻗은 길은 수목이 울창한 산을 두르고 있어 가는 길에 싱그러움을 드리웁니다.
지금 달리고 있는 이 길은 46번 국도 경춘로인데요. 길이 참 마음에 들어서 앞으로 강원도로 향할 땐 좀 더 돌아가더라도 꼭 이곳으로 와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경치를 보며 달리다 보니 어느새 가평에서 춘천으로 넘어왔어요. 교차로에 이르러 오른쪽 길을 잡아들자 자연 풍광을 옆에 낀 2차선 도로가 전개됩니다. 북한강 수변을 따라 달리는 길이 대단히 아름다워요. 봄이 오는 시내라는 뜻의 춘천이라는 지명과 그야말로 잘 어울리는 풍경이 아닐까 싶습니다. 점점 목적지에 가까워집니다. 도착한 곳은 구 백양리역입니다. 철로 확장 공사로 인해 인근으로 역이 이설되면서 2010년도에 폐역이 되었다고 해요. 그 후 2013년 11월부터 약 1년 반 동안의 복원 공사를 통해 현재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출사지로 유명한 곳이라 이미 많은 사진으로 역사 내의 장면이 눈에 익어 일말의 두근거림도 없이 찾아왔는데요. 이곳에 당도하기까지의 라이딩과 운치가 깃든 풍경 내에서 쉼을 주는 공간이 제법 괜찮게 여겨졌어요. 소소한 볼거리와 더불어 사진을 남기기에도 좋을 곳이라 춘천 일대의 라이딩 코스로 추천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저 근데 근처에 혼자 밥 먹을 만한 데 있어요?
밥 먹을 때?
네.
역을 떠나기 전에 역장님께 인사를 드리고 근처에서 식사할 만한 곳을 여쭤봤어요.
아니면은 여기서 오토바이니까 한 뭐 10분 가면 강촌역이니까 거기는 먹을 수 있는 게 많지.
네. 아, 강촌역에 좀 번화가가 있나요?
번화가죠.
아, 그럼 들어가야
식당이 많이 모여 있다고 하는 강촌역으로 이동해 보려 합니다. 여행지에서 혼밥할 수 있는 식당 선택에 늘 어려움이 있었는데 기사식당이나 백반집도 괜찮다는 팁을 최근에 알게 됐어요.
그동안 1인 메뉴로 고르기 편한 면음식을 주로 먹었는데 그 외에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아요. 여러 음식점들을 빠르게 훑어보며 메뉴를 물색해봅니다. 가게 이름만 보고 멈춰선 곳은 마침 백반과 가정식을 하는 식당이에요. 가격도 비싸지 않고 혼자 시켜 먹을 수 있는 메뉴가 몇 가지 눈에 띕니다. 저는 백반을 주문했어요. 밥과 국, 밑반찬과 생선이 나오는 구성이 부담 없을 한 끼로 저에겐 꼭 알맞았습니다. 별미는 아닐지라도 따뜻한 가정식을 먹는 것처럼 속이 편안해지는 식사였어요. 짜인 계획은 없지만 더 달리고 싶어서 언젠가 가보려고 지도에 저장해두었던 포인트 중 한 곳을 찍었습니다. 멀리 라이딩을 나설 때면 상대적으로 덜 알려져 있거나 관광지에서 동떨어진 곳을 찾는 편인데요. 알려지지 않은 곳에서 숨겨진 가치를 찾는 재미도 있지만 실은 차가 덜 막히는 곳이 라이딩하기에 편하기 때문입니다. 가평이나 춘천은 수도권과 가깝고 산수가 아름답기로 유명한 곳이라 그동안 의도적으로 피해왔던 것 같아요. 길을 달려보니 무척 좋아서 왜 이제 왔나 싶어요. 가평 소재의 화악산 길로 접어듭니다. 화악산은 경기도에서 제일 높은 산으로 주차장이 마련된 전망대가 있어 라이딩 코스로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높은 산이라지만 경사도는 완만하고 부드럽게 구부러지는 길이 살랑살랑 달리기에 좋아요. 곧 목적지인 화악터널 쌈지공원에 이르렀습니다.
도착하자마자 첩첩 쌓인 먼 산과 그 앞에 자리를 내어놓고 있는 정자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별빛 정원이라는 이름은 별보기 명소였던 이곳을 2021년에 재단장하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해요. 이곳을 검색해보면 밤하늘의 사진이 주로 뜰 만큼 밤의 명소로 알려져 있지만 낮에 보아도 전혀 손색이 없을 풍경입니다. 훤히 트인 산중에서의 조망은 산색이 수려하고 장엄하여 마음속 깊은 울림이 느껴졌어요. 삶의 한 페이지에 간직하고 싶은 기억을 하나 더 끼워놓고 바이크에 시동을 겁니다. 오늘 제가 다닌 코스는 여러분들의 추천으로 저장해 두었던 곳들 중에서 선택했어요. 영상을 올리고 나면 인근에 또 다른 좋은 코스를 알려주시는 분들도 있고 또 그 영상을 보고 다녀오신 분들이 후기를 들려주시기도 해요. 바이크를 즐기는 한 사람으로서 이 같은 경험을 많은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경이로워요. 일상 속을 살다가도 문득 날아든 메시지로 인해 마음속에 온축된 여행의 정취가 되살아남을 느낍니다. 오늘의 여행기 또한 여러분들의 여행의 시작이자 연장선이 되길 바라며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의 이야기로 또 뵙겠습니다.